안녕하세요. 션디네 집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사진보정 관련된 영상 꿀팁 가져왔는데요. 여기 처음에 올렸던 영상에서 내 사진의 색감을 알아보기가 어렵다는 댓글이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았더라고요. 보정 방법을 아무리 알아도 내 사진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모르니까 어떻게 보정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근데 이게 당연한 거예요. 디자인을 전공했다거나 아니면 평소에 이런 색감이 좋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내 사진이 어떤 상태인지 알아보기가 좀 어렵긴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많이 고민한 끝에 이 캐럿 앱에서 필터를 직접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캐럿 어플은 저처럼 크리에이터 분들이 자유롭게 본인이 만든 필터를 업로드하고 또 그걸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그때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캐럿 앱 유저분들도 제 필터를 많이 사용해 주셨는지 출시한 지 이십사 시간 만에 이렇게 일, 이 위 등극을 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캐럿 담당자분과 메일을 한 걸 보면 이렇게 단기간에 일 등을 한 게 캐럿에서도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구독자분들 파워가 좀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또 감사 인사, 깨알 감사 인사 드리고요. 그렇지만 아직도 간간히 댓글이나 메일로 필터셋 공유해달라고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 캐럿 필터를 제가 홍보를 잘 못했구나 싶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답니다. 제가 그 영상에서 필터셋 세 가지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렸었는데요. 순식간에 팔백 명이 넘는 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이걸 제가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안내해드리기가 정말 너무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게 필터나 다른 보정 어플에 비해서 적용하기 쉬운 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은 따로 필터셋 공유는 안 하고 이렇게 캐럿에서 필터를 계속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자, 내 사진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색감이 어떤지 그냥 그런 어려운 거 다 빼고 터치 몇 번으로 이렇게 색감 보정 하실 수 있게 필터 두 가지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자, 요랬던 사진이 웜 톤 색감으로, 그리고 요랬던 사진이 쿨 톤 색감으로 이렇게 감성 있는 사진 보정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필터랍니다. 만약에 내가 따뜻하고 내추럴한 감성을 원하면 이 웜 톤 필터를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내가 만약에 좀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 쿨 톤 필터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필터 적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카메라를 터치해주세요. 원하는 필터를 터치하거나 슬라이드해서 가운데에 두세요. 가운데를 눌러 바로 촬영해줍니다. 두 번째 방법을 좀 더 추천드리는데 앨범 아이콘을 터치해줍니다. 보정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주시고 적용하고 싶은 필터를 가운데에 놓아주세요. 슬라이드에서 필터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마음에 든다면 아무데나 누르고 저장을 터치해주세요.
일단 이 필터는 색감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빛 보정은 해주시면 훨씬 좋아요. 빛 보정을 한 후에 필터를 적용하면 요런 거, 빛 보정을 안 하고 필터를 적용하면 요렇게. 이게 또 하고 안 하고가 좀 다르죠.
이게 빛 보정을 하면 색감이 예쁘게 먹히는 상태가 되는 건데, 쉽게 얘기하면 저희 메이크업을 하고 색조를 하면 훨씬 예뻐 보이잖아요. 파운데이션 발라서 어떤 색조를 올리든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인 거죠.
빛보정 어떻게 하냐, 어렵다.
이거 전혀 어렵지 않고요. 오늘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릴 거니까 딱 일 분만 따라와 보세요. 딱 세 가지! 밝기, 대비, 그림자 조절해 줄 건데요. 이거는 아이폰 기본 앱으로도 할 수 있고 갤럭시도 똑같아요. 이 세 가지 보정 기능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처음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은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실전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사실 이것만 알아가셔도 한 단계 레벨업 하시는 거예요. 일단 그냥 쉽게 공식처럼 얘기해드리자면, 이렇게 어두운 사진에서는 밝기를 올리고 대비를 낮추고 그림자를 올리면 엔간해서는 다 좀 화사하게 보정을 할 수 있어요. 차이가 좀 느껴지시죠? 이렇게 빛 보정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필터를 먹여주세요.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빛 보정이랑 또 필터, 색감 필터 어떻게 쓰는지 캐럿 앱으로 소개해드렸는데, 내 사진 색감 알아보는 것도 어렵고 색감 조절하는 것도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필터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또 예쁜 핑크색으로 물들여주는 필터나 장마 시즌에 쓰기 좋은 좀 초록빛 필터까지 다양하게 올리려고 해요. 앞으로는 신규 필터가 출시된 칠 일 동안만 무료로 배포되고 그 이후로는 유료로 바뀌니까 이 션디네집 캐럿 앱에서 팔로우 해두시고 필터가 올라왔을 때 가장 먼저 무료로 마음껏 사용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꼭 제가 만든 필터가 아니더라도 여기 보시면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이 만든 필터가 진짜 많거든요. 저도 가끔 구경하면서 다른 필터들 막 씌워보고 하는데 그래도 제가 만든 것만한 게 없더라고요. 어쨌든 또 잘 사용해주시면 좋겠고, 앞으로는 어렵게 필터셋 설정하지 마시고 그냥 이 캐럿 앱에서 필터 두 가지로 색감을 쉽게 구현해보세요. 혹시나 이런 색감의 필터 아니면 이런 느낌의 필터 더 만들어주세요 하시는 게 있으면 댓글에 마구마구 써주세요. 제가 또 체력이 되는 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